지난 십삼 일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열린 세븐틴 콘서트 세븐틴 World Tour 공연 도중 특수효과용 불꽃이 관객석 방향으로 떨어지는 사고가 발생해 관객 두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공연 직후 에스엔에스에는 불꽃을 한없이 터뜨려준다. 하지만 좌석까지 오는 건 예상치 못했다. 불꽃 구경하다 불꽃 맞았다. 불꽃 맞아서 다친 거 보니까 무섭다 등의 후기가 속출했는데요. 이에 소속사 플레디스는 이 사고에 대해 사과문을 발표했습니다. 소속사 측은 공연 전 전문 업체와 점검을 진행하였으나 일부 제품 불량으로 인하여 해당 상황이 발생했다라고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이어 갑작스러운 상황으로 놀라시거나 불편을 겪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깊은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현장에서 피해가 확인된 관객 두 명은 공연장 내 임시진료소에서 즉시 처치를 받으신 후 귀가했다라며 당사는 피해를 입으신 분들의 빠른 회복을 위해 이후 치료 절차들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